이건 내가 뽑은 거지. 햄버거 젤리.
<laughs>
맛있겠다. 네. 뽑았다. 햄버거 젤리. 베이비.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젤리.
네 지금 그게 말이 되냐?
맛있다고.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될까, 오빠?
당연히 먹어야지.
저희가 먹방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먹방. 계속 조용히. 맛있어. 배똥똥. <laughs> 오빠, 우리 뭐부터 먹어볼까?
아, 고민된다.
그럼 정정당당하게 뽑기를 해볼까? 어때?
콜! 끼가 최고지!
여기 넣어가지고 뽑기 하자.
콜, 콜, 콜. 과자는 부피가 크니 나중에 먹고 젤리랑 사탕부터 먼저 넣어볼게요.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잡았다.
제가 고른 지렁이 젤리가 먼저 뽑혔네요.
자, 첫 번째 제품을 뜯어볼게요. 글로우웜즈 뜯어보겠습니다.
두두구! 과연 몇 마리의 꿈틀꿈틀 지렁이가 있을까요?
제가 부어보겠습니다. 홀수로 들어있을까요?
홀수로 들어있을까요?
짝수로 들어있을까요?
짝수로 들어있을까요?
내가 짝수.
나 홀수.
그럼 맞춘 사람이 먼저 먹어보는 거다. 하나, 둘, 셋. 제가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짝수네요.
어떡해.
나이스. 짝수가 나왔으니까 제가 먼저 시식해보겠습니다.
맛있어? 나도 그거 먹을 건데.
딸기 맛도 나고요. 이게 한 가지 맛이 아니고요. 여기에 색깔별로 맛이 다른 것 같아요. 이제 동생아, 너 한번 먹어봐.
어느 것을 먹을까요?
야, 뭔데?
알아맞혀보세요. 띵동댕동. 이거 뭐지? 아니야, 이거 먹자. 노란색은 레몬맛. 빨간색 먹어볼게.
딸기. 빨강 역시 딸기 맛있어. 통째로 먹을까요? 먹어. <laughs> 진짜 대박 대박. 맛있어요. 제가 원래 지렁이 젤리 좋아하거든요. 역시 실망시키지 않네요.
제가 먹어보니까 왕꿈틀이 맛이랑 글로우웜즈 맛이 약간 다른데요. 이건 원산지가 독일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독일 젤리가 우리나라 젤리보다 약간 더 신 것 같아. 그지?
대박. 글로우웜즈가 조금 더 쉬어요. 왕꿈틀이는 쉬지 않거든요. 첫 번째 성공!
네, 성공!
정말 맛있는 젤리를 골랐네요.
두 번째 제품도 맛있어야 할 텐데요.
이번엔 제가 뽑아볼게요. 아이쇼가 여기 있군.
안 돼!
아이쇼! 예! 대박 좋다.
신거 좋아하는 제 동생이 완전 유리해요.
자, 신 거 잘 먹어요. 신 거 다 먹고 싶어요. 오빠, 우리 먹어보자. 몇 개 들었을까? 다 먹어볼게요.
와, 아이쇼, 아이쇼, 아이쇼.
제가 신 걸 잘 먹으니까 먼저 가서 먹어볼게요. 무슨 색깔이죠? 아, 민트 색깔인가 봐요. 저 민트 엄청나게 좋아해요. 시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맛있다. 너무 맛있어. 오빠도 얼른 먹어봐.
알겠어.
조금 시다. 안에가 시고요. 밖에가 좀 사과맛. 맞지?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생각보다 괜찮네요.
안에 시지? 안에 신 게 나와요. 겉에서 사과 맛이야. 근데 이거 사탕인 줄 알았는데 아이쭈 같은 게 카라멜 있네요. 아이샤도 성공!
아셔도 성공.
잘 골랐다. 너무 맛있어. 우리 이제 세 번째 뽑아볼까?
그래. 아우, 너무 쉬워.
어떤 걸 사주지?
자, 이제 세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 시작. 야! 아, 제가 제일 기대했던 거예요.
사이다 젤리.
제가 접시에다 부어볼게요. 어떻게 생겼을까요? 시작.
오.
오, 사이다병. 오, 사이다병 모양이요.
여기 안에 초록색이 사이다인가 봐요. <laughs>
생각보다 많이 들었네요.
우와, 생긴 모양 진짜 예뻐요. 완전 사이다병 모양이에요.
몇 개 들었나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 이건 15개가 들었군요.
자,
자, 드디어 시식 타임! 요!
우리 둘
둘 다 같이 먹어볼게요.
너무 탁탁. 여러분, 젤리인데도요 사이다에 톡톡 쏘는 맛이 나요. 신기하네요. 맛있죠?
맛없어.
여러분 이거 드셔보셨나요? 아이셔랑 비슷해요.
자, 네 번째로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뭐가 뽑힐까요? 한번 해볼까요? 이거 뭐지? 아니야, 이거 왜 여기 어찌야? 내가 산 건가? 어디요? 말해보세요.
이거 빨리 뽑아! 콘옥수수네요. 드디어 제가 고른 게 나왔습니다.
제가 산 거 뽑으려고 그랬는데 실수했어요.
제가 뽑아볼게요. 와, 이건 개별 포장이 되어 있네요. 생긴 모양이 옥수수 모양이에요.
와, 생긴 모양이 너무 귀여워요. 하나씩 맛볼게요. 맛은 옥수수 맛이에요.
제가 딱 생각했던 그 맛이에요. 콘옥수수 젤리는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요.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요.
나도 그래, 오빠.
생각했던 것보다는 별로인 것 같아요.
지렁이 젤리가 최고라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보자. 고고!
이건 지바냥 초코바요. 아, 이건 볼라포. 이제 좀 만져도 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 가려.
지바냥 초코바! 자, 제가 좋아하는 요기워치 지바냥 초코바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지바냥 초코바.
오, 이렇게 생긴 거네요. 아, 이거 크런치처럼 생겼어요. 제가 한 입씩 먹어볼게요. 저 먼저. 좀 너무 먹어. 제가 크런치를 좋아하거든요. 저는 up!
전 다운. 전 좀 달아서 별로인 것 같아요.
초콜릿은 당연히 달지.
굿의 반대는 배드.
저는 생각했던 딱 그 맛이에요. 바삭바삭하고 달콤한 초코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Let's go! 자, 이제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이건 내가 뽑은 거지.
햄버거 젤리! 맛있겠다. 네.
먹었다. 햄버거 젤리.
어, 베이비. 햄버거, 햄버거, 어, 햄버거 젤리. 맛있다고, 맛있다고, 맛있다고.
자, 이건 1인당
하나씩 먹겠습니다.
따볼게요.
여러분, 진짜 맛있게 생겼죠? 저희가 한번 분해해 볼게요.
빵, 양상추와 치즈,
토마토랑
빵, 토마토.
여기에는 패티가 안 들어가네. 고기가 필수인데요. 고기가 없네요.
고기 없어도 이 젤리 맛있어. 삐릭 삐릭.
우리 다시 합체해볼까? 동생아, 우리 2단 합체해볼래?
어? 어, 그래.
2단 합체 빵! 최고 특급!
아이언트
버거 같았어요. 자, 이제 다시 합체해서
먹어볼게요. 오빠, 우리 한꺼번에 먹고 하나씩 먹을까?
한 개씩 먹자.
그래? 자, 우선
토마토랑 빵부터
먹어볼게요. 이거는
딸기 맛 같아요.
역시 빨간색은 딸기 맛이 많아요. 오, 맛있다고! 오, 맛있다고! 우리 그럼 그 다음 거 먹어볼까?
콜! 이번엔 양상추와 치즈!
자, 먹어볼게요. 아, 양상추는 양상추 맛이 역시 초록색이더니
사과 맛이었어요. 보통 빨간색은 딸기 맛이고요. 주황색은 오렌지 맛, 노란색은 레몬 맛, 보라색은 포도 맛, 초록색은 보통 사과 맛이에요. 그죠? 아, 마지막 한 개 더 남았네요. 빵은 무슨 맛일까요? 왠지 기대돼요.
오, 빵 맛있다구. 오, 빵 맛있다구. 오, 오, 먹으자구. 맛있다구, 맛있다구, 맛있다구.
Come baby 빵. 띠디디디 디디디디
맛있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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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구. 난 노래 잘한다구, 잘한다구, 맛있다구.
이제 먹지?
안 돼. 맛있다구.
빵 무슨 맛이냐면요. 이거 무슨 맛일까요? 정체불명의 맛이에요.
맛있다구, 맛있다구. <laughs> 생각, 난 잘 못하겠어요.
동생아, 이 up and down 해보자. 자, 햄버거 맛의 평가는
Good!
Good! 이것은 우리 둘 다 만장일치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보겠습니다.
Go!
Go go! 프루팁스.
이거 내가 가는 거네요. 자, 프루팁스 먹어보겠습니다.
예전에 다 섞인 맛으로 먹어봤는데요. 이거는 포도맛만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까요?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와,
진짜 포도맛밖에 없어요. 아쉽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엥? 이거 먹어보니까 포도 맛이 아니네요. 이걸 보면 blackcurrant 맛이에요. 아니, 포도 맛인 줄 알고 샀는데요. Blackcurrant 맛이네요.
Blackcurrant가 뭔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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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도 맛인 줄 알았는데 별로예요.
자, 이제 up and down 해보자.
어?
3, 2, 1. 아, 이건 낫네요.
<laughs>
비비비비비비. 오오오오오오오오오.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뽑을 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 남았어요.
와, 드디어 껌입니다. 이건 이름이 엄청 긴데요. 라인레인저스 통통껌입니다. 자, 비닐을 벗겨볼게요. 오, 통이 너무 예뻐요. 라인레인저스 귀엽죠? 뒷면도 귀여워요.
통통한 껌인지 한번 볼까요?
얼마나 통통한, 이름이 통통껌일까요?
한번 부어볼게요.
미끄동. 생각보다 안 통통하네요. 저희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일반 껌보다는 통통하네요. 향은 좋아요. 먹어볼게요. 블루베리 맛이에요.
맛있네요.
맛있네요.
맨날 풍선껌만 사 먹는데요. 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up and down 해보자.
1,
2, 3, 4. 둘 다 up이에요. 자, 이제 과자만 남았습니다. 자, 제가 고른 화산송이 무스특공대.
아이고, 어렵기도 하지. 짠, 제목이 간단 두구 탕수.
과연 어떤 게 더 맛있을까요? 같이 뜯어볼게요. 화산송이 대 탕슉, 탕슉 대 화산송이. 자, 부어볼게요.
파스트! 준비됐나?
그래, 준비됐다. 우리 한번 먹어보자. 여러분, 저거요. 샤르 골랐어요. 완전 초코맛이 샤르르르.
여러분, 제 것도 대빵책입니다. 근데 탕수육 맛이 나요. 어떻게 과자에서 탕수육 맛이 날 거야? 이 고기인가요? 너무 신기해요. 근데 약간 사과랑 파인애플이 들어간 좀 맛있는 느낌? 더 상큼해요.
이제 바꿔서 먹어볼게요.
초콜릿 너무 진해요. 너무너무.
탕수육 맛이 나긴 하는데요. 과자는 초코죠.
내게 더 맛있어.
아니요, 내게 더 맛있어.
우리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더 맛있는 과자를 말해보자. 하나, 둘, 셋!
탕수육!
각자 고른 걸 골랐네요. 무승부. 우와, 드디어 다 뜯어 먹어봤어요. 10종류나 내다 보니까
한 개씩 먹어도 엄청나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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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네요.
그래서 정말 재밌었어요.
오늘 낮에 편의점을 가서 먹고 싶은 거를 많이 사가지고 기분 좋았습니다. 또 먹어보니까 부분 다 맛있었어요. 자, 우리 그럼 베스트 3를 한번 뽑아볼까요?
콜!
자, 오빠부터 해봐. 내가 1, 2, 3 해볼게. 1, 1등은
전 지바냥 초코바 1등이에요.
2, 2등 3, 3등
사이다 젤리. 아이셔입니다.
오, 오빠는 그렇게 꼽았구나.
자, 이제 동생 너 해봐. 1, 1등은
아이셔!
2, 2등은
글로우웜즈.
3, 3등은 탕슈. 우리 서로 아이셔만 비슷하네요. 예상으로 아이셔가 맛있었나봐요. 오늘은 편의점을 다녀와서 먹방을 찍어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꾹꾹꾹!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